아!
Wow!
예! 이제 수빈이가 안 보여요. 그녀들이 왔습니다.
아, 원래 안 보였어요.
네네네. 아, 그녀들이 왔어요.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할로윈 Day!
Yeah, Happy Thanksgiving Day!
예, 어.
Merry 추석, Happy 추석!
예. 그 수많은 날들이 있지만요. 바로 이 날이 있습니다. 바로 걸스데이예요.
Birthday, beautiful girls all over the world.
예.
I could be chasing, but my time will be wasted.
항상 거기까지 해서 문제예요. 끝까지 가야지.
<laughs> 네, 죄송합니다.
거기서 멈추니까 문제야. 네, 어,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스튜디오 씨, 어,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여기 인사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네, Everyday Girl's Day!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아, 아, 걸스데이.
Every day, Girl's Day.
전 단체 인사를 별로 안 좋아해요. 한 분씩 그래도 인사를 또 해주세요.
네, 어, 네.
네네. 어, 네.
저, 네,
리더, 리더. 네.
자, lady first.
걸스데이, 네, 첫째 소진입니다.
오케이.
아, 소진 씨.
네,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의 둘째 지혜입니다.
아, 예, 칠.
G G G G.
네, 안녕하세요. 걸스데이 셋째 유라입니다.
아, 이거 여섯째잖아요. 네.
왜? 왜?
갑자기 카메라가 밖에도 있어요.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우와! 트랜스포머 막 터미네이터 이런 건 줄 알았죠?
네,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다음에 바깥에 주차 단속 해주세요.
<laughs>
어,
주차 단속.
파킹.
네네.
네.
네.
트랜스포머.
나머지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요?
걸스데이.
네, 나머지.
아, 나머지 씨?
자, 나머지 미나 씨, 나머지 미나 씨 소개해 주세요.
네, 나머지 맡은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자, 나머지 미나 씨까지.
아, 네네네.
아니, 근데 근데 내 사랑 해리 어디 갔습니다.
음. 어?
해리, 해리.
해리, 어, 그러니까 해리.
사랑해요? 걸스데이는 다섯 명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해리는
아, 여기 다섯 명 걸스데이
그러니까.
어디 갔죠?
아니셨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걸스데이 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네. 어, 그러니까.
Just kidding. Come on. 손 째려봐!
어, 날라갔어. 어쨌든 저희 해리는 어디 갔죠?
우리
어, 그 해리 씨가 어디
드라마,
해리 일하러
갔어요?
예.
갔어요.
네.
아, 진짜로 무슨 일 하러 갔나요, 지금?
네.
아르바이트?
드라마 촬영 때문에 네, 저희
알바? 와!
드라마.
넷이밖에 못 왔어요.
네.
이야, 잘
아.
아, 잘 됐네요.
나가던구만. 네.
다행이네요.
아?
어, 해리 씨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laughs> 왜, 왜, 왜,
아까 전에
우린
네.
트위터로 이런 멘션이 왔어요.
뭐야?
오빠 저만 안 부르고 뭐 저희 언니들만 간다고 막 그렇게 왔더라고요.
아, 네.
어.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그러니까요.
가식적이신데요, 혜리 씨?
해리 씨
자기가 스케줄 있으면서 안 왔습니다.
자기 따로 돈 벌러 갔으면서.
그렇습니다. 네. 자, 아무튼 오늘 어, 스튜디오 C에 오신 걸 절대 후회하지 않게 저희가
네네. 음. 어, 어, 어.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네, 좋은데, 좋은데요?
네. 자, 저희가 깜찍 발랄함에 자신 있을 것 같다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음.
아, 네.
네네네네.
깜찍한 표정.
근데 너무 뜬금없네요.
<laughs> 네.
왜?
<laughs>
갑자기, 갑자기 왜?
깜짝, 깜, 그러면은 너무 뜬금없으니까 쇼리 씨부터 깜찍한 표정.
응, 응, 네네.
자신 있게. 자. 자. 아, 나.
아니, 형이, 형, 형이, 형이 해줘야지 재밌어요. 형이 해줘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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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아, 근데, 이 정, 이런 반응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귀여운 짓, 귀여운 짓. 응.
아, 싫어! 나와! 그 정도예요?
아, 이게 귀여운데, 이게 귀여운데요?
아, 나, 아, 그래요?
아, 귀여운 거 한 번 해주세요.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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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아, 근데 진짜 싫은가 봐.
꾸안꾸안 한 번 해주세요.
싫어!
<laughs>
아,
나도 싫어. 네가 싫으면 나도 싫어.
못된 시어머니 같아.
우리 엄마가 지금 엄마가 티비 늦은 시간에 티비 보고 있는데 너희들이 그렇게 막 싫어하면 우리 엄마도 싫어한다.
아, 이거
할머니 할머니 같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해야 돼 지금.
Hard money and real money.
Yo, hearts. Yeah.
Yeah.
오. Oh my God.
Oh my God, game. 자, 지혜 씨.
네, 그럼 어디 봐야 돼요? 이거?
아, 저를 보시면 됩니다.
아.
저를 보시라고.
해요?
아, 해요부터 나왔죠.
코팔라는 거 아니죠? 코팔라는 거 아니죠?
어? 어, 왜 좋은데 왜 귀여워? 오, 어, 귀여운데요?
어, 나 지혜 씨가 저런 사람이시네.
저런 애, 저런 애, 저런 애 나왔어.
그럼 어떡해요?
아니, 아니, 아, 너무 귀여웠어요. 아, 네네.
아,
어,
손가락질 하지 마. Hey, hey girl.
삿대질 하지 마.
Hey, 돈 손가락질 please. 어, 나오라고?
나오라고. 아, 나 이제 손가락 못 펴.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자, 아, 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형이 보고 싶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 싶어요.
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제 핸드폰으로 촬영해갖고 개인 소장할게요.
개인적으로 한 번만 찍어요, 그러면. 네네.
저 미나 씨도 한번 보여주세요.
미나 씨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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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지금 바깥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집에 가기 시작했어요.
자, 유라 씨, 유라 씨. 자, 자, 유라 씨, 유라 씨.
유라요?
네.
유라?
어, 귀엽다.
어, 귀여워. 유라.
아, 유라 애교가 최고지. 유라 애교.
계속, 계속, 계속.
어, 아, 이거 개인적으로 상추 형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너무 좋아요.
네네.
자, 소진 씨, 소진 씨, 소진 씨.
아, 진짜 어떡해요.
부담되겠다.
네, 되게 부담.
할 수 있어, 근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소진 씨 보여줘요, 보여줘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들어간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지금.
도날드다.
어, 도날드다.
오, 닮았어. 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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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소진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수빈이, 아, 수빈이.
꾸앙꾸앙 뿌이뿌이 반짝반짝.
자, 세계인과 소통하는 신개념 라디오 쇼.
아, 진짜로.
아, 왜 난 안 찍어줘요?
네네. 어, 걸스데이 팬분들, 팬들의 네네. 아, 질문을 들어볼 차례예요. 네. 걸스데이 남동생 오빠 팬들의 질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잠시만요. 지금 긴급 사태가 발생했어요. 지금 너무 웃으시다가 침을, 침을 흘리셨어요.
침이 나왔나요?
침 나오셨나요? 아, 진짜로요? 어, 두 번째인데요? 나인뮤지스 이후에.
아, 그때 브라이언 형께서 너무 웃기셔서 촬영 중에 방구를 끼셨어요.
그렇죠. 방구를 최초로 저희 스튜디오 C에서 네, 방구를 끼셨는데.
네. 네. 웃음이 너무 웃음이 입으로 이렇게 크게 방출되다 보니까 삐처리도 동시 방출이 됐어요.
그러니까요. 전 비트박스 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아무튼요.
뭐 미나 씨 그 봉 잡고 뭐 봉춤 추시게요? 네. 미, 봉춤 한번 볼까요?
어, 그럴까요?
네, 음악 주세요. Come on, don't be shy.
좀 이따 할 거예요. 좀 이따 할 거예요. 좀 이따 할 거예요.
자,
네.
어, 지금 질문들이 쇄도하고 있는데.
아, 반갑습니다. 걸스데이 남동생 오빠 팬들이 질문이 아주 아주 폭발적으로.
음.
네!
아, 아, 폭발!
폭발!
어, 우와!
와!
우와!
진짜 폭발했어.
키 크다.
하나씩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어.
부러워.
조용해. 내 앞에서 키 얘기하지 마. <laughs>
아, 재밌다.
그럼 어디 하나씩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네, 렛츠 들어. 박주광님의 질문입니다.
박주광.
이어 소진 누나랑 멤버들 간의 나이 차이가 좀 있는데 <laughs> 첫 질문부터
저 여기 얻어 맞으러 온 거예요.
나이 차이가 좀 있는데 그러니까요.
얘기 안 하고 넘어가려고 그랬거든 저희가. 네, 아.
아, 동생들이 잘못했을 때 어떻게 혼내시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소진 씨와 지금 이 자리에는 없지만 막내 혜리 씨가 여덟 살 차이가 난다고.
음.
소진 씨 어떤가요?
진짜요?
동생들이 최근에 한 잘못이 있다면?
여덟 살이 거의 딸이거든요.
Hey, come on.
아,
근데 진짜 동안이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저, 제도, 저도 혜리랑 친구거든요.
어, 예.
아, 그래요?
네. 아, 이들 이런 반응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혜리 씨와 지금 여덟 살 차이가 난다는 뜻이죠.
네.
누나 거짓말.
아, 진짜?
수빈 씨랑 여덟 살 차이가 난다.
네.
전혀 그렇게 안 보이고 소진 씨가 동생 같거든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죠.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아, 농담이고요.
아, 장난이고.
저 장난 아니고 장녀예요. 아, 띠로리. 어, 그랬다는데 어, 동생들이 최근에 뭐 잘못하거나 뭐 그런 적 있으신지.
음.
아니, 저희 동생들 잘못하는 일이 잘 없어요.
자신이 잘못하고 있죠?
<laughs> 제가 문제예요, 네.
자신이 제일 잘못하고 있는
이게 그렇게 가네?
네. 네, 그렇게 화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진짜 화 잘 안 내요?
네, 막 이렇게 막 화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소진이는요
별로.
음.
잠들 때 저희가 좀 떠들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어, 말할래요.
아, 네. 아, 제가 저희가 이제 밤에 뭐 먹거나 티비를 보고 있을 때 막 해리 제가 또 톤이 높아져요.
음. 음.
그러면 저 방 안에서 조용히 해!
음. 아, 진짜요? 소진, 소진 씨가요?
진짜 시끄러워요.
자, 그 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한번 실제로 한번 들어볼까요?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와, 장난 아니다. 어, 맛있다. 어. 야! 어, 어 맛있다.
어,
조용히 이렇게 하는데 진짜 시끄럽단 말이에요.
아.
아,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요.
맞아,
음.
저희가 얼마 전에 혜리랑 저랑 닭발을 먹고 있었어요.
네. 밤에 집에서.
네. 근데 갑자기 너무 그냥 웃어서 문을 잠그고 먹었어요. 근데 갑자기 잠깐 잠깐 하는 거예요.
어머나.
그래서 이랬는데
어머나, 어머나.
아, 그때 혼났어요. 맞아요.
문 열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침대 밑에 숨겼어요.
아니 다이어트 기간 중이었어요. 근데 앨범이 다가오는데 다이어트 기간 중인데
뺏어 먹으려고 한 거 아니죠? 같이 먹으려고.
아, 근데 언니가 이렇게
혼자 빼고 먹었어.
언니가 케어를 잘해주시네.
내가 네일 아트를 하고 너무 배가 고파서 닭발을 시켜 먹었는데 언니가
음.
어.
문 열어 이러는데 혜리랑 나랑 심장이 펑. 문 열어. 너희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침대 밑에 숨기고 우리 주스만 너희 주스만 먹었어.
어.
그래서
냄새 나, 냄새가 나는데 닭발 냄새가 나는데. 아, 말하는 게 너무 귀여우시다.
그 말할 때 계속 웃으면서
심장이 펑.
아무튼 제 생각에 소진 씨도 방에서 먼저 음식을 싹 해치우시고 그 다음에 가신 걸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간 걸 거예요.
침대에서 드세요, 침대에서.
아, 네, 언니는 이 층 침대 쓰거든요.
어? 침대에서 약간 호텔 룸서비스 스타일인데 이거?
뭘 먹을 걸 들고 올라가요.
들고 올라가요?
들고 올라가서 누워서 이렇게 드시는 거야.
아, 눕진 않죠.
엎드려서
네, 이렇게 앉아가지고.
조용히 먹.
숙소에서 호텔 룸서비스 스타일로.
항상 등, 등산하고 계세요, 호텔에서.
네, 오르락내리락
네네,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아, 네.
오, 조만간에 등산, 네, 등산용품 씨에프 들어오겠네요.
들어올 겁니다. 네.
네, 스튜디오 C에서는 매주 여러분이 보고 싶은 스타가 출연합니다.
음.
네, really?
게스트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글로벌 점 싸이월드 닷 컴 스튜디오 C 미니홈피에 오셔서 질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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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점
네.
아, please a lot of 댓글 남겨주시고요.
예.
추첨을 통해서 푸지, 이와 푸지마 선물을 드립니다.
예.
지금 여러분은 마이티마우스 더블 M과 수빈 그리고 Oh My God 김치 더욱 성숙하고 섹시, 섹시하게 돌아온 Girls Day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Come on, Studio C. Now you're watching Studio C, baby. Oh, stay tuned, brothers and sisters. Know what I'm saying? Do you like cheeseburger?
I love it.
Yeah. What about potato pizza?
I love it too.
Oh, you love it too?
미국인 기분이다?
Men in Black.
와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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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기.
와, 되게
좋은데요? 성격 아 성격 좋은데요? 네, 아무튼 이번 순서는 여러분의 번뜩 이는 생각과 감성을 공감하는 시간.
네. 와이파이 터지는 곳이라면 세계 어디서든 소통 가능한 사파톡.
네, 이번 주 주제는 나는 뭐뭐 할 때 자신감이 상승 혹은 상실한다입니다.
네. 음. 음.
네, 상실.
아, 맞습니다.
예, 뭐 막 샤워를 막 마치고 나왔, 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목이 뻐근해진 시간인가요, 지금?
마치고 나왔을 때 <laughs> 나이가 있으시고 연로하셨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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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대 후반부터는요 스트레칭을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나이가 있으셔서 지금 그러니까요. 목이 조금 뻐근해진 시간이에요. 그러니까요. 네네. 맞습니다. 스트레칭만이 살 길입니다.
네.
네.
자, 뭐 예를 들어서 막 샤워를 마치, 마치고 나왔을 때 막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봤을 때 그럴 때 뭐 자신감이 이렇게 상승한다든지 아니면 뭐
음, 음, 그쵸.
어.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뭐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봤을 때 다이어트에 뭐 정말 큰 자신감을 얻는다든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상실이 아니고.
자신감은 참 중요한데요.
수빈 씨 뭐
네.
이제 반대로.
거울, 거울을 보면 상실하시나요?
네. 방송 올 때마다 상실하죠?
아이.
<laughs>
<laughs> 아이고, 어쨌든 뭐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뭐 진짜 생명과 같은 이 아이라인을 지울 때, 이렇게 민낯을 보여줘야 될 때 자신감이 상실하잖아요.
네. 응. 아. 아.
저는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니까요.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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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네.
<laughs>
어, 목숨 같은 깔창 없이, 어, 맨발로 식당을 들어갈 때.